안타깝게도 그다랴는 이스마엘이라는 왕족 다윗의 후손에게 암살당합니다. 이유는 바벨론과 협력했다는 정치적 시기와 반감 때문이었죠. 그다랴와 함께 있던 바벨론 군사 및 유다 사람들도 살해당합니다. 이로 인해 백성들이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예레미야는 암살 계획을 경고받았지만 그다랴는 사람을 믿고 경고를 무시했죠. 이것은 정치적으로는 실수였지만 인간적으로는 순수하고 신뢰심 깊은 성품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도 듣지 않고 애굽으로 내갔고 예레미야도 강제로 함께 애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애굽에선 우상 숭배가 계속되고 있었죠. 시드기야의 전 왕이자 조카였던 여호야긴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37년 만에 석방되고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은혜를 베풀어 왕의 자리에 앉힙니다.